우리 공주님 식사하세요. 하나만 먹자. 하나만 먹을까? 이거 먹을까? 다른 거 먹을까? 뭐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아이고, 아이고, 밥 잘 먹네. 아이고, 똥 나온다.
개는 훌륭하다?
아니 아니, 포캔스는 훌륭하다.
응? 포캔스는 훌륭하다.
안녕하세요. 포켄스 방송에 오신 여러분들 너무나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어, 아니 지금 죄송한데 여러분 그 시청뷰 리프레시 한 번만 좀 돌려주시겠어요?
<laughs> 어, 네.
저 라이브 모드에?
아니 진짜로 오늘
제, 네, 화면이 안 나와서. 음, 홍보나 노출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그만큼 여러분 본품도 본품이지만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혜택이 너무나 많다는 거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laughs>
다섯 살 따띠를 키우고 있는 따띠 엄마 쇼호스트 이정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따띠 이모 쇼호스트 신혜원입니다.
응? 여러분들이 너무나 좋아하신 정말 강아지라면 한 번쯤은 꼭 먹어봤다는 포켄스의 덴탈 페어리.
<laughs> 그치.
어.
포켄스의 진짜 덴탈 페어리는 십 년 동안을 이 껌 중에서 한 번도 일 위 자리를 내놓은 적이 없어요.
응? 응. 진, 저희 또 데일리 닥터라고 해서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이 데일리 닥터 신상품을 무려 다섯 개를 보내드리면서 음, 네.
요것도 다섯 개 가는데 하나 뜯잖아요?
음.
그럼 여기에 또 세 알이 들었어.
<gasps> 와.
요것도 우리 아이들 진짜 너무 좋아하는 그 진짜 요거 따뜻 줄까?
따띠 약간 네.
어, 아니래요. 구매 인증 번호만 남겨주시면 무조건 다 가는 거래요.
맞아요. 지금 그 쌀님이죠.
응?
쌀님처럼 이렇게 구매 인증 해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데일리 닥터 또 덴탈 페어리 또, 또 보내드리면서 어, 어.
네. 그치. 까치까치 설날은 약간 설날 같기도 하고 약간 한복 같은 요거 컬러를 띠고 있는 요 룰렛에 본품 두 개.
<laughs> 네. 네. 또 갑니다. 어, 본품 두 개 가고 정품 사료 가면서 한우축 여섯 개 갑니다.
응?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거기다가 어, 구매 인증 남겨주시면요. 어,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근데 회원님이 너무 예뻐요. 개나리 같아요 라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굳이 읽었어. <laughs> 제가 굳이 어, 굉장히 많은 분들 구매해 주셨는데 박서원님이 제가 너무 예쁘다고 하신 게 딱 보여가지고 어, 어 일단 박서원님 여기 룰렛에 하나 적어주시겠어요?
어, 음. 아, 저희 지금 또 핸드폰 번호까지 남겨주셨어요. 지금 연락 한번 주세요, 지금. <laughs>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지금 관절의 뼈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일단 관절의 뼈는요, 여러분, 글루코사민이 너무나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음. 어, 얼마나 들었어요?
저희 사만 밀리그램. 방송 전에 몇 개를 먹었거든요. 근데 또 먹었어요.
음, 또 먹어. 저희는 이제 하루에 한 최대 두 개까지를 권장합니다.
네.
한 개만 주셔도 충분해요.
네.
자, 그리고 요렇게 이제 우리 관절, 뭐 뼈 건강에 있는 거 이제 있었고요.
응.
자, 그래 저희 방송 중에 계속해서 거론이 됐던 우리 강아지 댕댕이 이름, 지금 이 화면 속에 등장하는 당, 강아지 봐야겠다.
네. 맞아요. 응? 응?
빠바바바밤 빰 빠바바바밤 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 어, 이거 혜지 예우님인가?
어, 어, 혜지 예우님.
어, 맞아. 혜지 예우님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저, 팡디님 지금 늦게 오셨어. 팡디님 이미
면 안 돼요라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방송이 이래?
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오지 않아야 되는 방송은 무슨 방송이에요?
어. 아니, 보통 라이브 노출 많이 해야 되고 유입 많이 해야 되고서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나, 많은 분들께서 구매를 하시면 하실수록 손해니까 <laughs> 지금.
어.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굉장히 소수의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분들만 얻어가는 방송이에요.
맞아요.
어.
근데 지금 구매하신 분들 진짜 헉, 나 정말 이득 봤다, 개이득, 오늘 정말 개탄 날이다 나오고 만족하실 거예요.
음. 그렇지. 맞아요.
음.
진짜 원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간식 이렇게 많이 먹은 날 있을까요?
음. 맞아요. 어, 너무 예뻐.
없었을 것 같아. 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
그쵸? 그러니까요. 자, 맞습니다.
어.
자, 저희 오늘 또 처음 방송했는데 많은 분들 들어와 주시고 구매까지 또 많은 분들 또 해주셔서 큰 사랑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 한 시간 동안 또 함께한 전 따띠 엄마 쇼호스트 이정미.
네. 전 따띠 이모 쇼호스트 신혜원이었습니다.
<laughs> 네, 다음 방송 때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안녕.